출퇴근길에 듣는 5분 영어. 안녕하세요. 비비안입니다. 오늘은 상황극을 먼저 보고 시작해 볼게요. 입사하고 나서 열정과 군기가 바짝 들어있는 김 신입씨. 메일을 받았는데 FYI 단어 하나만 달랑 써있네요. 당황하지 않고 다음 메일을 클릭해 봅니다. 이번에도 달랑 FYA만 있네요. 김 신입 씨는 정말 망한 걸까요? 우리는 그렇게 쉽게 망하지 않아요. 배우면 됩니다. FYI와 FYA의 뜻을 알아보고 차이까지 기억하게 된다면 걱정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줄임말부터 풀어내 볼까요? FYI는 for your information을 줄인 표현이에요. 타인이 봤을 때 이메일을 받는 사람이 이 정보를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을 때 쓰는 표현이죠. 영어로 표현해 보자면 I feel like this information is important for you to know it. 말 그대로 내가 생각하기에 이거 너가 알고 있으면 유용할 거야 하고 보내는 거예요. 누군가가 애써서 나에게 정보를 넘겨줬으니까 꼭 한 번씩 읽어보고 내 것을 만들어 놓는 것은 기본이겠죠? 자, 다음 표현입니다. FYA는 for your action을 줄인 표현이에요. 액션이 뭔가요? 행동이죠? 단어가 말해주는 것처럼 이 일은 꼭 처리를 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후 처리가 필요한 명령어인데 명령어라 함은 누군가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포지션, 즉 상사가 자주 쓰는 표현이랍니다. 하지만 상사라도 FYA please 이렇게 please를 붙이는 센스를 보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마무리하면 아쉬우니까 보너스 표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FYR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FYR은 for your reference를 줄임말인데 참고로 알아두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정보는 아닌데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참고차 정보를 넘겨줄 때 쓰는 표현이랍니다. FYI처럼 자주 쓰이는 표현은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끝난 줄 알았죠? 제가 아직도 보내드리기가 아쉬워서 깜짝 퀴즈를 하나 준비했어요. FYI의 뜻은 알고 있으세요. For your information. FYR의 뜻은 참고로 알아주세요. For your reference. FYA의 뜻은 이 일을 처리해 주세요. For your action. 자, 이제 다들 기억 잘 하시겠죠? 그럼 오늘 비즈니스 영어 수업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근무도 화이팅입니다.